이제 또 그 배우 문소리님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어, 영화를 시작하기 전에는 그 연기를 처음 시작하셨고 또 어, 교육을 또 전공을 하셨고, 네네.
아니, 대학교 때 전공은 교육학이에요.
사범대를 다니던 학생이 연기를 만나서 또 지금의 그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또 여배우가 되셨어요.
네.
그 연기를 처음 시작해야 되겠다라고 생각하던 그, 그 때 아니면 그 계기가 또 생각나는 부분이 있으실까요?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친구가 갑자기 그 시내에 구경 가자고 이랬어요. 그래서 어딘지도 모르고 따라갔는데 그날 처음으로 제 인생 평생에 처음으로 연극을 봤어요. 그런 그 작품이 에쿠스라는 작품이었고 굉장히 파격적이고 강렬한 작품이었고 신구 선생님, 이주실 선생님, 최민식 씨가 나오는 김아라 연출의 그 정말 어, 어, 그거 얻어 걸린 거예요. 그래서 친구 따라 들어갔는데 그 공연을 보고 너무 놀란 거죠. 저는 정말 학교랑 집밖에 모르고 그런 문화생활을 별로 해보지 않았어요. 극장 가서 영화도 보지 않았었던. 어느 날 갔는데 그 공연을 보고 너무 이제 충격을 받아서 세상에 이런 게 있구나. 그때부터 이제 속으로 아, 내가 대학을 가면 어, 꼭 연극반을 해봐야지. 가장 그냥 어, 소극적으로 꿈을 키운 거죠. 연극반 정도는 내가 해볼 수가 있겠다. 부모님이 사범대 가라고 하니까 사범대 가고 연극반을 좀 하면은 내가 나중에 교사가 돼서도 연극반 아이들 학교에서 지도할 수도 있잖아요. 또 학교가 또 대학로 바로 옆이었어요. 그래서 굉장히 자주 연극을 보러 다녔고 그때 공연을 보러 다녔고 그러다가 하, 이거 정말 어찌됐든 이십 대 때 한 번은 해보고 내가 뭐 평생 다시 교무실에서 죽는 한이 있더라도 <laughs> 썩는 한이 있더라도 <laughs> 이십 대 때는 한 번은 경험을 해보고 음, 다시 뭐 하던 걸 하자 이런 마음으로 어, 극단에도 잠시 있어보고 그러다가 조금씩 조금씩 꿈이 더 커져서 아, 이걸 공부를 좀 해보자 하는 마음으로 뭐 연극과를 다시 가려고 시험 공부도 하고 이러던 와중에 우연히 박하사탕 오디션을 보게 돼서
그래서 박하사탕을 보신 세대와 안 보신 세대를 <laughs> 예, 저도 박하사탕 처음 보고 정말 충격에 가까운, 예, 영, 영화 자체도 참 좋았지만 어, 배우님의 연기에 굉장히 깊은, 예, 울림이 있었어요. 또
그러니까 이게 되게 어떻게 보면 굉장히 운명적이라는 생각도 들어요. 그냥 어, 한 번도 나는 뭐 스타가 되어야지, 연예인이 되어야지 이런 생각을 해본 적도 없고, 하면 그냥 연극으로 내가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요 정도 생각이었고, 어, 제가 나는 배우가 되어야지라는 생각을 한 것도 박하사탕 오디션 보기 한 일, 이 년 전. 네. 그러니까 굉장히 이게 조금씩 조금씩 가다 보니 네, 정말 이창동이라는 사람을 만나게 되고, 네, 그 이후에 이제 정, 그걸 또 계속 할 줄은 몰랐어요.
제가 보면 그 박하사탕, 오아시스, 그 또 그 후로도 계속되는 또 영화를 쉬지 않고 또 하셨었고, 어, 어떻게 보면 어, 신인 정말 대단한 무서운 신인이 나타났다 하는 순간 어, 너무나 큰 배우가 또 되어 계셨었거든요.
그 아무것도 몰라가지고 무서워 보였던 거예요. 그 이 업계를 전혀 모르고 어, 여기 이 판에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도 전혀 모르니까 그냥 저는 그냥 살던 대로 살았어요. 그러니까 달라 보였나 봐요. 그냥 작품을 만나면 작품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는 이창동 감독님한테 배웠으니까 그것만 한 거죠. 그렇게 해, 해 오다 보니 처음에 사람들이 어, 좀 다른 배우가 나타났다 그러는데 저는 제가 왜 다른지도 몰랐어요. 그러니까 지금 보니 그 업계의 이제 어, 분위기와 풍토와 관습과 룰을 전혀 모르고 혼자 그냥 이러고 다니니까 <laughs> 그렇게 용감하게 봐주시지 않았나 싶어요.
그 아까 제가 소개할 때 수식어 두려움 없는 개척자라는, 네.
굉장히 겁이 많은데 제가.
<laughs> 근데 지금은 또 명실공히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그 배우로서 성장하셨는데 또 영역을 확장하고 계세요. 그러니까 배우로서뿐만이 아니라 제작자, 연출자, 감독, 어, 뭐 제작에 이르기까지 다 또 영역을 확장해서 또 참여를 하고 계시는데 그 배우로서 연기할 때랑은 또 다른 그, 어, 관점들, 그 각각의 그 관점들에 따라서 그 몰입하는 부분들이 또 다를 것 같다는 생각도 듭니다.
네, 제가 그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학교 때 이제 영화를 전공하지 않았죠. 연기도 전공하지 않았고, 그래서 늘 어, 일을 하면서 아, 나는 이걸 제대로 배운 사람이 아니다 라는 약간의 자격지심이 있었나 봐요. 그, 그리고 목마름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런 목마름이 이제 결국 제가 아이를 낳고 어, 작품이 조금 뜸할 때가 있어서 이때다 해서 대학원에 가서 다시 어, 영상 제작하는 네, 그 연출 전공으로 영화를 공부를 했어요. 공부가 진짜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아이도 어렸고 너무 어, 바쁘고 그런 와중에서도 제가 학교를 너무 열심히 다니고 장학금을 받아오니까 저희 엄마가 쟤는 지 돈 내고 학교 다닐 땐 저렇게 장학금을 받아오고 <laughs> 내가 옛날에 등록금 내줄 때는 한 번도 받아온 적이 없더니 <laughs> 이런 어, 네, 말씀을 하실 정도로 그렇게 영화를 이제 공부하는 과정이 재미있었어요. 그래서 그 공부하는 과정에서 아, 연출도 해보고 그 작은 작품들은 연출자가 거의 이제 기획자면서 프로듀서나 마찬가지거든요. 그런 걸 다 관여해보다 보니 나중에 또 아, 아, 이런 작품을 한번 제작을 해보면 어떨까, 기획을 같이 해보면 어떨까, 이렇게까지 영역을 넓히게 되고 그런 것 같아요. 아직까지는 저는 그냥 영화라는 어떤, 제가 이제 직장이 있다면 그냥 영화 만드는 곳, 네, 거기서 약간 부서 이동을 조금 할 수는 있지만 같은 일이라고 생각을 하고, 어, 처음 배우를 시작할 때 이창동 감독님도 그 배우를 그냥 한 우리 필름메이커들 중에 그냥 일원으로 늘 강조하며 말씀하셨던 것 같아요. 같이 만들어가는 일원, 일원이다. 그래서 크게 달라졌다고 생각은 안 드는데 나이가 드니까 그렇겠죠. 좀 조금 더 책임져야 될 일들도 많아지고 그러다 보니 예, 여러 가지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만드신 게 이천십칠 년에 여배우는 오늘도, 그리고 네, 제작 연출하셨고 또 이천십구 년도였을까요?
네, 그걸 연출을 했고요. 네.
아, 이천이십일 년 세자매에서는 또 제작 공동 제작 같이 참여를 또 하셨었고,
네. 네, 공동 제작, 공동 프로듀서로. 네.
이게 정말 한 가지 하기도 <laughs> 너무 어려우실 텐데 정말 아, 대단하십니다.
아니, 그 세자매란 작품은 그 프로듀서가 이제 좀 경험도 많지 않았고 또 워낙 그, 어, 작품도 조금 시나리오가 재밌는 구석은 있었지만 아, 이걸 만, 이게 만들어질 수 있을까?
네.
좀 그런 처음에 걱정이 많은 작품이었어요. 그 작품의 경험이 저한테도 굉장히 음, 시야를 또 많이 넓혀주고 많은 공부를 하게 해준 것 같아요. 네.
한 인터뷰에서 영화를 공부하는 일이 스스로를 알아가는 과정이 되면 좋겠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예, 저희 그 유동룡 미술관에서도 어, 자신을 알아가고 자신의 originality를 찾아가는 것이 어쩌면 이 시대에 가장 필요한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에서 저희 미술관 슬로건이 Find Your Originality거든요. 그래서 어, 특히 어, 배우님이 어, 아무래도 너무나 많이 알려주신 분이시고 또 대중들의 시선이라든지 판단 또 영향 그런 부분들도 때문에 그 자신을 그 알아가는 과정 자체가 굉장히 어려울 때도 있으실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어, 본인만의 어떤 나를 찾아가는 과정 또 나를 보듬어 주기 위한 어떤 특별한 활동이 있으신지도 궁금합니다.
네, 진짜 originality는 배우에게 너무나 중요하고 연기에 있어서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 중요한 단어예요. 제가 한때 대학에서 이제 학생들을 가르쳤던 적이 있는데 그때도 굉장히 강조했던 단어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저는 요즘에 어, 십 대 후반, 이십 대 초반 그렇게 어린 나이에 벌써 자기, 자신한테 어떤 메이크업이 어울리고 자신, 자신은 어떤 색깔이 잘 받고 어, 자기는 어떤 사람이고 이런 것에 대해서 굉장히 확신 있고 그래서 다른 사람 앞에서 여유로운 친구들을 보면 너무 신기하고 와, 어떻게 저럴 수가 있지, 너무 멋지다 이런 생각이 많이 들거든요. 근데 저는 진짜 그런 걸 잘 몰랐던 것 같아요. 어, 저라는 사람을 잘 모르고 오해도 많이 했었고 되게 어, 어두운 구석도 있는데 마냥 밝은 사람이라고 오해한 <laughs> 적도 있었고, 그러니까 다른 사람의 기대, 너는 어, 이래야 돼라는 것을 그게 난가 보다 하고 그냥 어, 오해한다거나 아니면 어, 나의 어떤 판타지, 내가 저랬으면, 내가 저 색깔이 잘 어울렸으면 하는데 그게 진짜 어울리는 것처럼 착각을 하고 있다거나 이렇게 나를 잘 몰랐던 그런 시간들이 꽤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정말 연기를 하다 보면 그, 음, 본인만이 갖고 있는 것이 무엇인지를 정말 잘 알아야 되고 그걸 잘 좋아, 그걸 사랑해야 되고 그거, 그걸 잘 가지고 놀 줄 알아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어떻게 남들보다 더 매력적으로 보이지? 어떻게 남들과 달라 보일 수 있을까? 이런 고민들이 그냥 사라져요. originality가 자신의 originality가 뭔지 알게 되면. 그런데 그게 제대로 알기 어려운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사람은 변하잖아요. 한번 답을 찾아서 끝나는 게 아니라 삶은 계속되고 사람은 그 사이에서 변하니까 그걸 또 계속 따라가는 것도 네, 계속 지속적으로 자신을 들여다봐야 되는 것도 노력이 필요한 일이고, 그러니까 무엇, 제 각자의 방법이 다 다르겠지만 저는 무언가를 배울 때 그걸 잘 못하더라도 그 못하는 나를 보면서 아, 나를 알아가는 면이 있어요. 아, 내가 이거 약하구나. 내가 어, 이거는 잘 못하는구나. 근데 또 이거는 극복이 되는구나. 아, 이건 여- 진짜 극복하기 어려워하는구나. 그래서 뭐 주로 아직도 몸을 많이 쓰려고 움직이려고 굉장히 노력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뭐 결국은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 그 탄탄한 관계 속에서 진짜 내가 혼자 오롯이 존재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 관계를 보면 아, 내가 어떤 사람인지 또 보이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관계를 굉장히 음, 성심성의껏 하려고 노력하는 그런 그러는 것 같아요.
사실 그 나를 찾아가는 과정 자체가 노력하고 어, 움직이지 않으면 사실 불가능하죠. 어느 분야나 마찬가지일 것 같아요. 다 각각 그 자신만의 그 찾아가는 그 방법을 어, 알려고 노력하고 그 터득해 나가는 과정에서 또 한 단계씩 성장하는 또 자신도 발견하기도 하고, 예, 그러는 것 같습니다. 네, 또.